좁쌀 여드름 그리고 트러블들이 많이 없어진 거 없어졌고
각질은 일어나지 않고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
저처럼 의심이 많은 분들은 사용을 해보시면은
대만족.
모공이 좀 심한 것 같아.
여기 막 좁쌀 여드름 나고 해서 그냥 거울을 안 보고 있어요. 피부 때문에.
이 턱 밑에 여드름이 좀 많이 나고
다른 세안제 제품 한번 쓰다 보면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어, 트러블도 많이 나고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.
어, 이 가까이서 보니까 더 심하네요. 이거 그때랑 똑같은 거 맞아요?
각질이 어우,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네요.